안녕하세요. 별아TV의 별아예요. 저번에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셔서 당신은 당신과 친하신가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주위 사람들은 다 당황을 하시던데 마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있죠. 나의 내면과 친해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그래서 저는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특히 내가 불편하고 피하고 싶은 상황을 경험하고 있을 때 저와 대화를 하곤 합니다. 제가 저의 마음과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저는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육아를 하는 상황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설거지를 하고 있고 아이는 저의 설거지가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끝나면 저랑 놀려고요. 저는 사실 저를 가만히 놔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저는 엄마로서 아이와 놀아주기 싫은 마음을 갖는 게 나쁜 마음이죠. 일반적인 사람들이 갖는 관념으로는요. 하지만 이것도 제 마음이에요. 인정받고 존중받아야 하는 제 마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설거지를 하면서 너 아이와 놀아주기 싫구나. 너를 귀찮게 안 했으면 좋겠지. 이런 마음이 나쁜 마음이라서 빨리 버리고 싶지. 버리지 않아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런 마음 들 수 있어. 너 마음 그대로를 인정하고 이해해. 그리고 그렇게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있어서 얼마나 힘들었니? 내가 몰라줘서 미안해. 용서해줘. 사랑한다. 그리고 뭐든 나한테 다 말해도 돼. 이렇게 저한테 말해줘요. 그럼 신기하게도 마음이 좀 풀려서 설거지가 끝나고 아이와 즐겁게 놀아줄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내면과 계속 이야기하면서 소통하신다면 자신을 진정 이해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